소식인데요. 청년들에게 맞춤형 꿀 정보를 알려주는 시간입니다. 백소영 리포터가 준비하셨죠.
작아.
네, 그렇습니다. 이 서울 한복판, 그것도 학교 안에 비행기가 떴습니다.
튀어.
그런데 이 비행기가 취업 걱정을 뚝 떨어뜨려준다고 하는데 그 정체가 뭘까요? 함께 보시죠. 높디 높은 취업의 벽을 허물 방법.
학교 선배님, 선배님들은 취업을 했기 때문에 저도 취업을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좀 떨었네.
취업에 자신이 있다는 학생들의 이야기.
먹.
나네. 뭐야 이거.
그 특별한 비밀 지금
뭐야 이거. 목이 왜 저래?
주인공이에요, 주인공.
소개할게요.
그러니까요.
서울 영등포구의 한 학교를 찾았습니다.
원래 아니, 안, 주인공 아니기로 했는데 주인공이 됐어요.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이는데 자, 이곳에 무슨 비밀이 있다는 걸까요? 자, 그때 공구차를 끌고 어디론가 가는 학생들 뒤를 쫓았더니 제가 놀라운 이유가 있습니다.
저 나옵니다, 저 뒤에.
바로 학교 안에 비행기가 있습니다. 진짜 비행기. 네, 하나도 아니고요. 둘, 셋, 넷. 어머나, 어머나. 이게 대체 몇 개예요?
다섯 개 아니에요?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
세상에나 건물 안에 그냥 이렇게 비행기가 턱 하니.
어우, 어떻게 쳐도 돼요?
만진 뒤에 물어봤어요.
보통 학교에 비행기 있는 건 상상도 못 할 거야.
그쵸.
네, 항공 정비를 위해 학교에서 실제로 구입한 비행기와 엔진이라고 합니다.
도심이니까. 옥상에도 몇 개가 있는데 또.
그래서 엄청 길게 찍었는데.
그런데 항공 정비가 대체
그러니까요.
아, 엄- 아, 주인공이 날 줄 알았는데 제가 주인공이
뭔가요?
사람이 몸이 아프면 의사한테 가듯이 비행기도
아니었어요.
비행기가 주인공이에요.
아프게 되면 항공 정비사가 고치는 그런 직업입니다.
그, 그러니까요. 제가 주인공이 될 줄 알았는데.
네, 바야흐로 항공 강국이 된 대한민국. 연간 항공 여객 이용자가 일억 명을 돌파하면서 항공정비사가 새로운 유망 직종으로 떠올랐다고 하는데요. 이 수많은 학교 중 이곳의 장점은 다양한 장비로 진행되는 실습이라고 합니다.
이게 진짜 집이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
야, 우리 집이야, 여기 우리 집이네.
집이 보인다고요?
<laughs> 거짓말.
그게 보여, 그게?
네, 실제와 똑같죠.
아, 일단, 일단 거기가 서울이 아닐 텐데 지금 띄운 데가 자기 집이라고.
네. 예, 항공기 시뮬레이터로 수업을 하다가 우리 집도 네, 찾아볼 수가 있다고 하네요. <laughs> 진짜 비행기 조종석처럼 오, 신기해요.
아, 이거 참 진짜 이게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이게
네.
현재 전국에 세 개밖에 없는 보잉 칠삼칠 시뮬레이션이
어?
잘 나왔네.
학교 일 층에 있습니다.
잘생겼다.
뭘 잘생겨 잘생기지 얼굴. 어, 저 봐봐, 저 어색해가지고 지금.
가야죠, 가야죠. 있어요, 일 층에. 네, 진짜 신기한 건 따로 있습니다. 국내외에서 가장 많이 운항되는 보잉 칠삼칠기를 그대로 재현한 실습장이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뭐 다른 학교에서 아, 볼 수 없는 그런 기기지.
신기해요.
항공기랬는데 누가
네.
해보니까 어땠어요?
조종석에 들어가 볼 수가 있나요?
음, 기가 막혔지.
안 되잖아요. 원래.
절대 못 들어가면 일반인은 절대 못 들어갑니다.
절대 못 들어가.
조종석에.
예, 나 일반인 한번 보고
예.
형도 못 들어가요.
가고. <laughs> 네, 제가 일반인 대표로 한번 앉아봤습니다.
저만 들어갈 수 있었다고.
찍은 거 다 나오신 거잖아요.
그런데 뭐 이 복잡한
거의 다.
그러니까.
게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예.
그냥 승객석에 앉는 걸로. <laughs> 네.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아, 이때 되게 신기했는데.
야, 근데 저때 진짜.
이게 정말 실제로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요. 예.
와.
예.
엔진 소리도 그대로 나요.
실제로 이 항공기
야, 씨, 기가 막히구만 그냥.
나중에 취업을 나가게 된다면 이 배움을 통해 되게 도움을 많이
인터뷰했네.
비가 와가지고.
아, 그러네.
발전에
네.
출근했겠네, 이제.
턱없이 부족한
지금 기, 김에 있죠.
네.
이 때문에 국토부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항공정비사 사천 명을 충원할
이건 되게 좀 진짜 실제랑 똑같으니까.
주위의 사람들은 취업이 어렵다는데 저희 학교 선배님, 선배님들은 항공사 취업률이 높기 때문에 저도 취업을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졸업 후 항공정비사가 된 김준호 씨를 만나봤습니다.
아유, 반갑네요.
취업 비법이 뭔가요?
네.
학교에서 배웠던 전문 지식과 실습들은 현장에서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습니다.
준호가 지금 어디가 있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현장과
모르겠어요. 항공사가 있습니다.
어느 항공사?
너무, 너무 많이 돼 있어가지고 항공사 취업이 너무 많이 되니까 나중에는 이제 헷갈려. 어디에 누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치, 이것 때문에 하지.
음.
네, 전문직의 복지까지 뛰어난 네, 이 항공정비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많아졌는데요. 열심히 기계와 씨름하는 학생들 중 특별한 학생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 또 나왔네 진짜.
거기서 전국적으로 일 등한 친구가
음, 어떤 친구예요, 그러면?
저기 지금 하고 있는 친구예요.
저기? 저기?
손 그때 너무 긴장했어요.
아, 저기? 저 친구?
어, 손 떨고 있어.
입학 육 개월 만에 현직 정비사와 함께한 기능대회에서
전체 일 등. 기능대회도 일 등? 제가 알기로는 성적도 일 등이었던 걸로.
일 학년 때.
네, 그죠.
일 등이었죠.
작년 삼월에 이 학교에 입학을 하고 지금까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대기업까지 퇴사를 하면서 이곳을 선택한 이유가 궁금한데요.
장학금 받는 애들이 저희 반이 제일 많았어요.
맞아요.
네.
실제로 이제 항공기를
그 출신, 지금도 그 출신 일 학년 때 구십내 반 아이들.
네. 이, 이번에도 저희 반이 다섯 명 받아요.
아무래도 저도 이제 이제 저 친구와 같은 생각으로 입학을 했죠.
항공 정비사라는 꿈을 위해 이 기계와 씨름한 동욱 씨. 집에서도 마찬가지라는데요.
욕심이 많은 친구야.
저한테 드론 한다고 와가지고
네.
대기업을 퇴사한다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직접 다 만든다고
네.
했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동욱 씨를 응원하고 지지해준다는 부모님.
만들고 매핑하고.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동희가 자동차 회사 있다가 네.
네.
고치고 막 이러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항공정비사
레고도 있네.
아, 딱 맞는 일을 아이가 찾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우리 과네.
나는 건가 봐.
아이가
실제로 졸업한 건가?
네, 예비 항공
잘해요. 동욱이 학교에서 하는 거 보면.
그죠.
네, 열심히 하고 남아서 끝- 맨날 남아서 공부하는 친구가 동욱이랑 그 친구들.
같이 공항에서 근무를 하고 하는 게 이제 제 목표.
음.
우리나라 항공산업 도약의 발돋움이 될
나이도 있고 여자친구도 있고.
응원합니다.
다 있는데요, 그럼?
네.
이제 직업만 있으면 되겠어.
그러니까.
네, 아드님 얼굴에 성실.
<laughs>
항공정비사.
보이나 보네. 그, 그
네, 요즘에는 뭐 해외여행도 자주 가고 또 저가 항공사도 많아졌잖아요.
엠씨한테도 보이나 보네.
그러면서 해외 이용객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항공정비사는 매년 부족한 상황이라고 해요. 그래서 국토교통부에서도 이천이십이 년까지 항공정비사 사천 명을 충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네.
이 기회에 나도 항공정비사가 돼보고 싶다 하신다면 몇 가지를 확인하면 되는데 첫 번째로는 국토교통부에서
이 뭐야, 너네 이거?
네, 저예요.
지정한 항공정비 교육기관인지를 확인하시고요.
많이
두 번째는 실습실이 있어서 실제 항공기를 통해서 또 기존 교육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공정비 단일 어, 전공인지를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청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소식인데요. 청년들에게 맞춤형 꿀 정보를 알려주는 시간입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아직도 어색해요.